차 마시고 맛있는 거 먹고.
좋아, 좋아, 좋아. 아니, 뜻이 다 맞으면 해.
어, 나도 뜻 맞아.
나는 그런 거 엄청.
5만 원 줘봐.
다시 한 번만.
10,000원 줘봐.
그 요술 지갑이네.
여기다 놓고 짝 하면 이렇게.
어. 요술 지갑이야.
아,
응.
완전 요술 지갑.
아니 버디 잡으면 이거 준대.
아니, 아니.
아니, 어느 골프장에서?
어느 골프장에서 받았어.
아이고 참. 아니 뭐 내가 윤석열인가?
윤석열 거짓말 안 하잖아.
이재명인가?
옥진이.
샷.
오른쪽이요. 라이트 밑에 사모님.
언니.
맞아. 고맙습니다.
아니, 아니. 가만히 있어봐. 세 명은 다 복이야? 언니 세 명은 다 복이야?
세 명이 복이야.
다 보기.
쓰리복, 쓰리복.
어.
여기 파고 세 명이 복이야.
그럼 줘야 돼.
아, 그러면 2,000원이야? 응.
언니가.
벙커다. 응? Good shot. 우리 자랑만 해봐라. 아, 진짜 너무 이쁘다. 하늘하고 이 색하고 빨간 거 흰색 너무 잘 어울려. 너무 이뻐. Good shot. 오, 8번. 오. Good shot. 오, 좋아. 오, 좋아, 좋아.
가봐야 알지. 근데 런은 조금 많이 생겨서 가봐야 되나 언니.
응. 응.
빠진 줄 알았어.
네네.
런이 많이
응.
네, 런이.
나이스.
벙커야.
열어놔. 나 10,000원 먹었어.
그럼 내가 딴 게 없는 게 맞는구나. 나는 계속.
응. 다시. 아이, 하지 마. 화통빌딩 1번입니다. Good shot. Good shot. Nice.
샷! 응? 샷! 우와, 죽인다. 오. 아우, 잘했다. 응, 노란 거 잘 나온다. Nice on! 오케이. Good shot! 우와! 홀인원! 오! 야!
아, 까비.
아까비!
힘들었다, 이제.
너.
이거는 괜찮은데.
야!
와, 이거 좋다.
오! 우리 아까 저기 분수대에서 찍은 사진, 아우, 너무너무 이쁘게 나왔어. 뒤로 찍은 거.
그거 같더라.
어.
나중에 보니까.